네, 지금 열두 시도 아니고 지금 한 시가 넘었습니다. 이거 좀 준비하느라고, 점심 한 끼 이제 준비하느라고 한 시가 넘었어요 지금. 자, 우선 제가 그 다, 다이어트 중이니까 약을 먼저 먹고, 약을 먼저 먹을게요. 약을, 약을 좀 먹고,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약을 먹고, 어우, 밥을 먹기 전에 먹으라 하더라고요, 원장님이. 그래가지고 먼저 먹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거 아까 계란찜 밥하면서 이거 좀 했는데 안 붙었잖아요. 이게 설거지하기 귀찮아서 여기다 기름을 몇 방울 쳤더니 어우, 부드럽네요. 아주 부드러워요 이게. 어우, 부드러워요. 그리고 기름을 몇 방울 쳤더니 밥을 조금 한 젓가락 조금 해서 오래간만에 밥을 한번, 아유, 밥이 떨어진다. 밥을 오래간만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아까 그 애들 준 거 무슨 핫바인가 그건데, 음, 맛있네요. 무슨 핫바인지.
오, 우리 막내딸이 어저께 냉동실에 넣어놓은 거 저번에 청소 집 수리하면서 양념 오래된 것들 많이 버렸거든요. 근데 또 나오더라고요. 냉동실에서 한 이천십팔 년도 된 고춧가루로 무친 오이김치 한번, 오이 무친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그냥 그런대로 괜찮네요, 맛이. 김도 한 장 꺼내서 점심 한 끼 먹는 거니까 김도 한 장 먹어보겠습니다. 고등어 있죠? 이게 냉동실에 예전에 시켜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걸 튀겨봤더니 아, 냄새가 약간 비린내가 안 나고, 비린내 나면서 약간 구리구리한 냄새가 아주 잘 숙성됐어요. 오래돼가지고 아주 잘 숙성된 뭐 홍어같이 그런 맛이에요. 그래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어디다 좀 찍어서 된장에다가 <clears throat> 찍어서 된장에다 찍어서 쌈장에다 찍어서 먹을게요. 야채를, 야채를 좀 엊그저께 사놓은 게 자꾸 상하네요. 먹어버려야지. 음, 고등어도 우리 집사람은 이거 해놓으면 뭐든지 사놓으면은 그냥 돌아다니면서 그냥 뭐 얻어먹고 그런 것만 하지 살림 못 하더라고요. 음, 병원에만 있으니까 당뇨병에 또 병원에만 있고 병원밥, 병원밥 얻어 먹던 사람이 집에 안 하더라고요. 집에 신경 안 써요. 뭐 병 때문에 그러니 뭐 어떻게 해요. 당뇨병 운동해야 된다고 나가고. 아주 구리구리한 게 맛있네 이게. 오래된 건데도. 아유, 그 먹으면 되죠 뭐. 이것도 먹고 쳐버려야죠. 야채도 이것도 더 놔두면 상할 것 같아요. 막 상해 들어오는데 이게 사갖고 오면 바로 먹어야지. 야채 같은 거 날 더우니까 바로 상해요. 이것도 하나 했네요. 아우, 이 정도만 뭐 진수성찬이죠 뭐. 만찬이죠 만찬. 계란 또 한 숟갈 떠서. 어휴, 진수성찬이에요 진수성찬. 이거 뭐 다 해서 뭐 자르면 이거 닭가슴살도 하나 못 먹고 다 끝나버리겠네. 닭가슴살 간장에 찍어 먹어야 되겠다. 애들이 사다 놓고 먹질 않았네. 양파, 양파도 아유 좋대요. 날로 찍어 먹는 게 좋대요.
음. 양파도 이리 굴러다니고 저리 굴러다니길래 내 냉장고에다 넣어놨죠. 그러니까 우리 애가 어저께 뭐 요리하면서 반쪽 남겨놨는데 내, 내놓으니까 벌써 위에가 다 상해, 상해, 상해가지고 대충 잘라버리고 급하게 식탁에 놓은 거예요. 음, 다 못 먹겠네. 음, 그 몇 가지만 내가 뭐 이거 냉장고에 있는 거 꺼낸 거고, 이거는 우리 막내가 한 거고, 막내가 어저께 요리한 거고, 이건 며칠 전에 사놨던 거 냉장고에 넣어놨던 거고, 양파도 굴러다니던 거고, 이것도 굴러다니던 거고, 새로 한 거는 이 계란밖에, 계란찜밖에 새로운 건 없, 그거밖에 없어요. 근데도 이렇게 반찬이 많은 거 같잖아요. 이거밖에 없어요, 제가 한 거. 이거하고 계란찜하고 밥, 밥하고 좀 싱겁다. 계란찜 밥하면서 계란찜 올려놓은 거 그거밖에 없어요. 한쪽 손이 그래도 썽하고 이쪽 손은 이제 보조를 해, 역할을 해주니까 이렇게 하죠. 아휴, 음, 뭘 음식만 먹으면 내가 콧물이 나더라고, 이상하게. 이게 비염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. 아휴. 냄새 맡거나 뭐 바람, 바람 문 확 열어놨더니 춥네요. 추워. 바람 부니까 바람 불면 또 콧물이 나오고, 냄새 맡아도 콧물이 나오고.
아유, 아, 이 벌써 십, 십, 십이 분 넘어가는데 아직도 밥이 남았네요. 한 이십 분 정도는 다 먹어야 될 텐데. 음. 음. 아우, 나는 이게 아주 생선이 아주 오래 묵은 생선이 맛이 구리구리 하면서 이게 땡기네요. 이 맛이. 뭐 홍어 같아 가지고 밥에 같이 싸서 먹을까. 마지막 한 덩어리 이거 고등어 홍어 같은 거 냄새, 냄새가 아주 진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음. 홍어 같아, 홍어. 음. 어우, 탁 쏘네. 음. 이거 안 먹으면 다 쓰레기인데 억지로라도 먹어야지 뭐. 음, 야채니까. 안 먹으면 다 쓰레기야. 이거 벌써 상하네. 대충 먹고 버려야 되겠네. <clears throat> 이거는 제가 예전에 말벌주 그거 약으로 먹으려고, 이게 말벌 보이죠? 이거를 사놨는데 좀 남은 게 있어가지고 집 정리하다가 저 어디 구석지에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물 좀 탔어요. 물 좀 타가지고 말벌은 좀 그러니까 건져내고, 이게 먹기가 좀 껄쩍지근하니까 여기다 건져놓고. 어? 도로 들어가냐? 발톱이 털이 있어가지고 발톱이 있어가지고 도로 들어가네. 다 돌아가신 거고. 아, 제가 이게 이게 제 몸에 좋다 그래가지고 이걸 몇 년 전에 사가지고 좀 마시고 그랬는데 확실히 몸이 돌 몸이 부드러워지더라고. 이거 막 이거 좀 먹었더니요. 강직이 강직이 좀 덜해지더라고. 이게 강직 심한 심한 정도가 좀 양호해지더라고. 이거 말벌 그거 <clears throat> 직접 담은 거 이거 사갖고 먹어봤는데요. 괜찮아요. 약으로 한잔할게요. 좋아요. 이게 참 이게 좀 남았네. 아휴, 이렇게 한 잔 약으로 한 잔 먹고 잊어버리고 또 살고 그런 거죠 뭐. 아유, 뭐 이것도 다 못 먹겠어요. 지금 배가 다 찼는데요. 못 먹는 거 우리 애들 조금 더 먹을 거 같으면 애들도 아까 하나씩 줬어요. 이거 소세지 무슨 왕 핫반가 무슨 소세지가 아니고 무슨 갈비도 아니고 무슨 핫반데. 음, 점심 한 끼 이렇게 먹으면 되죠 뭐. 아유, 음, 일요일날 집에서 이렇게 집안일 하면서 그냥 오래된 냉장고에 오래된 것들 꺼내가지고 한 숟갈 먹었습니다. 음식 이런 거 처리해야지. 그냥 버리면 낭비잖아요. 음식 처리반이에요, 제가. 재고난 거 음식 처리반.
음, 요 방울토마토 하나 또 나오네요. 어휴, 흑진주네, 흑진주. 흑진주같이 이런 오염된 속에서 나오네, 하나가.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손으로 좀 닦아서 이렇게 먹어볼게요. 어, 야채는 그만 먹어. 야채 이렇게 먹어서 이거 남겨야 돼요. 어, 다 썩은 것도 있고, 아, 안 좋아요. 그리고 이런 거 또 버려버리고, 버릴 거 빨리빨리 버려야지. 여름에 잘못 먹으면 아유 배 아프면 또 고생해요. 이거 넣어놨다가, 이건 장에다 넣어놨다가 다음에 먹을게요. 지금 배가 빵빵해서 더 많이 먹으면 이게 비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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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야 다이어트, 비싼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지금 그거 다 낭패가 되니까 요 정도에서 먹는 거는 요 정도에서 끝내고, 요거 남은 거나 잘 처리해서 애들 줄 건 애들 주고, 내가 또 먹을 건 저장해 놓고 이렇게 해서 사는 거죠. 뭐 별거 있나요? 아, 그냥 해놓고 대충 됐고. 아유, 이제 영상을 몇 분이야? 이십 분 됐습니다. 오늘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